저 카라 때와 달리 좀 다른 음악에도 시도하고 싶은 마음이 컸고요. 그리고 의상 스타일링이나 메이크업 하는 방법이나 그리고 헤어도 제가 원래 항상 좀 단발을 많이 했었어요.
예, 맞아요.
그래서 좀 긴 머리 하는 거에 대한 겁이 좀 있었는데 좀 더 성숙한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서 머리도 기르고 그리고 좀 이번 앨범의 제일 큰 목표는 여러분들에게 좀 한 명 솔로로서 이미지를 좀 더 강하게 어필하고 싶었고 그리고 앞으로 제 가능성을 좀 더 보여주고 싶었어요.
네. 음흠. 네.
그래서 그만큼 더 다양한 색들을 무대마다 보여주고 싶은 것 같아요.
음.